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예배를 통해 주님 만나주세요. 이 시간 주님만 주님만 찾기를 원해요. 우리 예배를 통해 영광 받아주세요. 이 시간 주님께 기쁨 드리길, 기쁨 드리기를 원해요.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내가 할 수 없는 것, 내가 생각하지 못한 것, 주께서 말씀하시면 얼마나 순종할 수 있을까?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꿈꿔왔던 모든 것, 주께서 멈추라고 하시면 얼마나 순종할 수 있을까? 주의 말씀 따라서, 주의 약속 따라서, 나를 막아서는 두려움 속에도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의 말씀 따라서, 주의 약속 따라서, 나의 모든 걸음 주께 맡기고 순종의 길로 나아갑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때문에 힘든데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빨리 이 코로나 시국이 끝나서 마스크를 벗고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저희들을 코로나로부터 보호해주세요. 항상 집에만 있어서 답답한데 모두의 가족에게 행복과 평화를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매일매일 순종하며 살아갈게요. 항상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이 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자, 사랑하는 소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냈나요? 우리가 계속해서 아브라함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아브라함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전도사님이 어떤 사람의 전화통화 내용을 들려줄 텐데요. 이게 무슨 일인지 여러분 한번 잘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보세요? 씨 맞습니까?
네네.
저는 서울중앙지방검찰청이고요. 신인철 수사관입니다.
네네.
다름이 아니라 본인 앞으로 연루된 사건 때문에 몇 가지 확인하기 위해서 전화드렸습니다. 통화는 괜찮으세요?
네?
제가 여쭤본 이유는 얼마 전에 저희 지검에서 최민경을 주범으로 된 금융사기단을 검거하셨는데 현장에서 본인 명의로 된 제일은행하고 대신증권 씨엠의 두 계좌가 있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네. 아, 네.
제가 전화드린 것은 다름이 아니라 지금 현재 본인께서는 이번 사건의 직접적인 가담자인지 아니면 정보 유출로 인한 피해자이신지 확인하기 위해서 일 차적으로 유선조사가 이루어진 것이고요.
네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제 혐의점이 확인될 시에는 이 유선조사가 즉시 중단되시고 소환장 및 영장이 발부될 수가 있고 범죄 가담 혐의가 없으시면 저희 수사에 협조 부탁드린다는 말씀입니다.
네네. 아, 네. 네네.
수사관으로서는 조사는 다 했는데 뭐 지금까지 궁금하시거나 이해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십니까?
아니요, 아니요.
음, 혹시라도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이거는 녹취전화이기 때문에 저희 서울중앙지검으로 전화 주셔서 신인철 수사관 부탁드리면 바로 바꿔드립니다.
네네. 네.
조사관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여러분 잘 들었나요? 이 대화는 바로 보이스피싱 사기 범죄자의 목소리입니다. 이들은 이렇게 접근하면서 전화를 받으시는 분이 본의 아니게 피해를 입었으니까 이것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도움을 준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더 큰 피해를 안 보려고 그 사람이 하는 대로 다 했지만 결과는 오히려 그 사람 때문에 더욱더 큰 피해를 받게 됩니다. 그 사람이 나를 도와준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나를 상대로 사기를 쳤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위 사람들은 이 사기 때문에 이 사기 때문에 더 큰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이 사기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사기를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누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롯과 아브라함이 땅을 선택할 때 우리의 눈으로 봤을 때 아름답고 풍요로운 땅 요단 지역을 선택한 사람은 롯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을 알고 보니까 겉은 아름답고 풍요로웠지만 속은 죄악으로 아주 꽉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땅은 멸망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그 땅을 심판하러 가시는 하나님을 가로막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반항하는 것이 아니라 저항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랑을 구하는 것이었어요. 아브라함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진심으로 그 땅을 멸하실 건가요? 물론 그 땅에는 악한 사람들도 있지만 죄 없는 사람들도 의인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들도 함께 멸하려고 하시는 겁니까? 그러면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이런 제안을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멸하실 그 땅에 의인 오십 명이 있으면 그 도시를 용서해 주십시오. 소돔에 의인 오십 명이 있으면 내가 그들을 봐서라도 그 도시를 용서하겠다. 이런 제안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멸하시려는 심판을 거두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다시 제안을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서 멸하실 그 땅에 의인 사십오 명이 있으면 그 도시를 용서해 주시겠습니까? 소돔에 의인 사십오 명이 있으면 내가 그들을 봐서라도 그 도시를 용서하겠다. 이런 제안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땅을 멸하려는 그 심판을 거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다시 제안을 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서 멸하실 그 땅에 의인 사십 명이 있으면 그 도시를 용서해 주시겠습니까? 소돔에 의인 사십 명이 있으면 내가 그들을 봐서라도 그 도시를 용서하겠다. 이런 제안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땅을 멸하려는 심판을 거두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러자 이 다급해진 아브라함은 다시 제안을 합니다. 삼십 명, 이십 명, 마지막으로 열 명까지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멸망 심판은 거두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원래부터 심판을 거두실 마음이 없어서 그러신 것이 아니라 그 땅에는 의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채 열 명도 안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한 가지 사실을 발견할 수 있고 한 가지 마음을 닮아야 합니다. 한 가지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죄와 함께 할 수 없다입니다. 전도사님은 어렸을 때 갓난아기를 가진 어른들의 말 중에 이해가 가지 않는 말이 있었습니다. 바로 내 아이는 똥도 이쁘다였습니다. 그만큼 자신의 아이가 사랑스럽다라는 뜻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아이가 싼 똥을 집 한 구석에 모아두면서 살 수 있을까요? 절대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상황도 이와 비슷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지만 생명의 시작이신 하나님과 죽음의 결과를 갖고 있는 죄와는 함께 하실 수 없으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죄악으로 가득한 이 소돔 사람들을 마음대로 조종하여 도와주실 수가 없으시며 그 사람들이 끝까지 죄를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멸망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한 가지 닮아야 할 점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이 가졌던 마음입니다. 아브라함이 보여준 마음은 하나님께서 소돔을 향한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 도시에 의인 열 명도 없어 구원을 받지 못하는 그 아픈 마음은 아브라함에게도 있었지만 그 시작은 하나님께로부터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모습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신의 일이 아니지만 슬퍼하거나 아파하거나 죽어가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고 오늘 아브라함을 통해 보여준 마음이고 우리가 닮아야 하는 마음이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 모두를 보여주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하셨던 첫 말씀은 회개하라 였습니다. 회개라는 것은 내가 사기를 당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그것으로부터 빠져나오는 것입니다. 죄라는 녀석이 나를 재밌게 놀아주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이 모든 것들이 나를 죽음으로 몰아가고 있었던 것이었죠. 그냥 재밌게 놀면 된다고 하면서 나를 상대로 사기를 치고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사기를 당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고 나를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당시에 손가락질을 당하고 무시를 당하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셨습니다. 고아나 몸을 파는 여자, 병든 자들은 당시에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과 동일한 마음을 가지신 예수님은 모두를 섬기셨으며 모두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죽음을 맞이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소년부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마음과 동일한 예수님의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죄로 가득한 세상을 보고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야 라고 말하거나 나와 나의 가족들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이 사기를 당하고 있는 모습에 하나님과 함께 아파하고 사기를 당하는 세상에 죄와 친해지는 것은 여러분들이 사기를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당당히 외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사랑의 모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통해 이 세상은 자신들이 사기를 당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고 생명의 시작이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사랑하는 소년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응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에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창세기 십오 장 오 절 말씀. 아멘.